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삼 장 십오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샘문은 미스바 지방을 다스리는 골호세의 아들 살룬이 중수하여 문을 세우고 덮었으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또 왕의 동상 근처 셀라 못가의 성벽을 중수하여 다윗 성에서 내려오는 층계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벳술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아부기의 아들 느헤미야가 중수하여 다윗의 묘실과 마주대한 곳에 이르고 또 파서 만든 못을 지나 용사의 집까지 이르러고 그 다음은 레위 사람 바니의 아들 르훔이 중수하여 그 다음은 그일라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하사뱌가 그 지방을 대표하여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그들의 형제들 가운데 그일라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헤나닷의 아들 베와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미스바를 다스리는 예수아의 아들 에셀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성 굽이에 있는 군기고 맞은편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세바의 아들 바룩이 한 부분을 힘써 중수하여 성읍에서부터 대제사장 엘리야의 집 문에 이르렀고 그 다음은 학고스의 손자 우리야의 아들 므레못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엘리아십의 집 문에서부터 엘리아십의 집 모퉁이에 이르렀고 그 다음은 평지에 사는 제사장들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베냐민과 핫숩이 자기 집 맞은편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아나니아의 손자 마아세야의 아들 아사랴가 자기 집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헤나닷의 아들 빈누아가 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아시아의 집에서부터 성굽이 지나 성 모퉁이에 이르르고 우새의 아들 발랄을 성굽이 맞은편과 왕의 윗궁에서 내민 망대 맞은편 곧 시위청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바로스의 아들 브다야가 중수하였고 그때 느디 사람은 오벨 거주하여 동쪽 수문과 마주대한 곳에서부터 내민 망대까지 이르렀느니라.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내민 큰 망대와 마주대한 곳에서부터 오벨 성벽까지 이르렀느니라. 마문 위로부터 제사장들이 각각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임멜의 아들 사독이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동문지기 스가냐의 아들 스마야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셀라의 아들 하나냐와 살랍의 여섯째 아들 하눈이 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이 자기의 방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금장색 말기야가 함미갑 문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여 느디님 사람과 상인들의 집에서부터 성모퉁이의 성루에 이르렀고 성모퉁이 성루에서 양문까지는 금장색과 상인들이 중수하였느니라. 아멘. 네. 오늘 함께 보신 하나님의 말씀에는 아주 많은 어, 이름들이 갖춰져 있습니다. 여기서 어, 이 많은 읽기도 어려운 이름들을 함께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일에 동참한 자들을 다 한 명 한 명 기억하시고 한 명 한 명 소중히 여기시는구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의 일을 함께 이룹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처음에는 느헤미야가 이 불에서 탄 예루살렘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정말 답이 보이지 않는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는 기도를 하였고 금식을 하였고 그가 계획을 해서 이제 왕의 허락을 받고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근데 돌아와서도 상황을 봤을 때는 정말 어, 형편이 너무나도 어, 안타까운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모든 것들이 다 불에 타버려 있고 버려져 있고 정말 쓸 수 있는 돌마저도 별로 없고 나중에 사 장에 보면은 자기들이 다시 지은 그 성벽도 어, 조롱을 당할 정도로 그런 완성도에 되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어, 여기서 우리가 삼 장에서 볼 수 있는 것은 아, 하나님의 일은 정말 하나님의 사람들이 함께 모여 연합하였을 때 이루어지는구나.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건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구나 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어, 이렇게 일 절과 삼십이 절, 첫 절과 마지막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며 함매의 마당에서부터 하넬의 마당까지 성별하였고, 그럼 삼십이 절에 성 모퉁이 성루에서 양문까지는 금장색과 상인들이 준수하였느니라. 이렇게 양문에서 시작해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쭉 모든 사람들이 각자 맡은 부분이 나오고 다시 양문까지 이르러서 어, 성을 다 완성하는 이 삼 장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루살렘 벽이 다시 세워지기까지는 정말 수많은 다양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함께 각자의 부분을 맡아서 재건을 하였을 때 이루어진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이 일 장에서 보았듯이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들 제사장들과 함께, 물론 어, 이렇게 어, 이 건축이 시작되게 하는 계기는 리더들이 있고 리더들이 모범을 보여서입니다. 이렇게 리더들이 어, 함께 먼저 앞장서서 이 일을 동참할 때 이 많은 일들이 함께 일어나게 되는데, 그렇지만 또 중요한 포인트는 어, 리더들이 혼자서 다 하지 않았다는 점인 것입니다. 리더들은 어, 바르게 하고 마치 이것이 어, 너 하찮은 직업이라서 나는 하지 않겠다, 동참하지 않겠다 이렇게 하지 않고 오히려 먼저 앞장서서 이 건물을 다시 벽을 짓는 데 어, 힘을 쓰고 그 다음에 따라서 많은 백성들이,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어, 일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느헤미야 삼 장 십이 절을 보면은 그 다음은 예루살렘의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헬로헤스의 아들 살룸과 그의 딸들이 준수하였고, 심지어 같이 딸들도 와서 함께 어, 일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는 정말 어, 모두가 다 필요하고 모두가 다 부름을 받은 사람인 것을 잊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어, 때로는 우리의 삶만 바라보았을 때, 아, 내가 어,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가, 내 삶이 결국 어, 의미가 있는 것인가 라고 의문이 들을 수가 있겠지만, 우리가 생명이 있는 한, 호흡이 있는 한 하나님께서 받으실 영광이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실 일이 남아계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는 봉사와 헌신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보면서, 아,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것처럼 우리 또한 오늘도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인데 우리가 할 임무가 있고 우리가 함께 완성해야 되는 하나님이 일이 있구나라는 것을 되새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사람들이 열심히 일하는 것은 그들의 정체성을 보여주는 거고 그들의 소속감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보면서 여러 가지 이름들이 나오면서 다양한 위치의 사람들이 다양한 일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심지어 그 십오 장에, 십사 장에 보게 되면은 그, 네, 부분의 백핵, 이, 아, 십, 네, 네. 부분은 백학겜에게 지방을 다스리는 라갑의 아들 미기야가 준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좌물쇠와 집방을 갖추었고 라고 하는데, 여기는 이 백학겜을 지방을 다스리는 자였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맡은 문은 어, 영어에는 dung gate라고 써 있는데, 그것이 바로 어, 그 배설물이 나가게 되는 그런 제일 어, 더러운 문이라고 볼 수 있지만 그런 부분도 각자가 맡아서 일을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유일하게 그 예외로 협력해서 선을 이루는데 동참하지 않은 자가 있습니다. 그 동참하지 않은 자는 바로 어, 드고아 사람들의 귀족들입니다. 이 삼 장 오 절에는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준수하였으나 귀족들은 그들의 주인들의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하였으며. 그래서 유일하게 이 삼 장에 다들 협력하여 선을 이루고 있는데 한 부분만, 한 사람들만 일을 하지 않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 그게 바로 귀족들입니다. 그래서 마치 이 드고아 사람들이 자기네 귀족이 부끄러웠는지 이십칠 절에 보면은 한 구역을 더 맡아서 일하게 되는 모습도 봅니다. 이십칠 절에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한 부분을 준수하여 내민 큰 망대와 마주대한 곳에서부터 오벨 성벽까지 이르렀느니라. 이렇게 두 구역을 분담하면서까지 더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봅니다. 어, 제가 대학교 때, 어, 이제 통역 아르바이트를 하려고 이제 올림픽 공원에 간 기억이 있습니다. 거기서는 이제 열심히 미리 이제 답사처럼 우리가 어디서 어떻게 통역을 할지를 한번 쭉 돌아보고 이제 시간이 좀 지나서 점심을 먹을 시간이 되었었습니다. 점심을 먹는데 이제 통역하는 사람들은 많이 있었고 그 많은 사람들한테 이제 도시락을 갖다 주기 위해서 한 일하는 어, 나이 많으신 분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날씨도 되게 더웠고 뭐 모자에 수건에 이렇게 열심히 땀을 흘리시면서 일을 하고 계시기에 제가 이제 아, 어차피 하-, 혼자서 일하시니까 같이 도와줘서 도시락을 챙겨서 나눠주겠다라고 했는데 제 옆에 있던 어떤 제가 모르던 사람이 아, 저거는 우리가 하는 일이 아니라고, 우리는 통역을 하러 왔으니까 그냥 그것만 하면 되고 그거는 저 사람이 일이니까 저 사람이 알아서 하면 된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제가 그 충격을 좀 받는 기억이 있었습니다. 저는 선교사 자녀로 자라서 그냥 도와주는 건 당연한 거고 한동대학교에서 계속 가리키는 게 배워서 남주자 그리고 사랑, 겸손, 봉사인데 여기서 이 세상에서 모습은 아, 내 일은 아니니까 내가 알 바가 아니야 라고 하는 것이 좀 충격스러웠는데 어떻게 보면 이 귀족들의 모습이 마치 아, 나, 내 알 바가 아니고 이거는 내 일이 아니니까 나는 같이 하지 않겠어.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다 협력해서 일을 한다고 해도 나는 나랑은 상관없는 일이야 라고 이렇게 해당을 하게 되는데 우리는 그런 사람들이 되지 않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의 공동체로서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우리는 각자가 다 할 일을 분담하는 자들이 되시길 축복하고, 어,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절과 이십칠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리하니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이렇게 우리는 교회로서 이 느헤미야 시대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는 사람들보다 더 큰 업무가 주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는 것이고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기에서는 십이 장은 계속 더 약한 부분이 더 많은 영광을 받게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모두가 다 같은 능력을 갖고 있지 않고 같은 기능을 하지 않는다고 강조를 합니다. 그것을 알려주는 이유는 우리가 공동체 속에서 함께 협력하여 선을 이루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교회에 있는 한 사람이 모두의 역할을 절대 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탤런트가 많아도 하나님이 한 사람한테 모든 탤런트를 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함께 일하시는 걸 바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 내 역할이 무엇인지 기도하고 고민하고 어, 발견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각자의 역할을 다 했을 때 그때 교회가 성장하게 되고 부흥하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에 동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에도 계속 이어서 이 부분을 얘기하고 있는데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보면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을 복음을 전한 자로, 어떤 사람은 목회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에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양한 직책을 주시고 다양한 봉사의 길을 주셨는데 그것은 성도님들을 무장시키기 위해서입니다. 교회의 역할이 성도들을 안으로 끌어모으고 성도들을 양육시키는 데 있습니다. 성령, 성도들을 더 성숙하게 성화의 길로 이끌게 하는 게 교회의 역할인데 여기에도 보다시피 성도들을 온전하게 하는 데 있고 성도들이 온전하게 되어서 봉사의 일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교회에 왜 나오시나요? 여러분들이 성경적으로 대답을 하실 거면 여러분들은 여기서 온전하게 되어 봉사를 하러 나오시는 것입니다. 그 자세로 교회에 열심히 예배드리시고 다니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였을 때 결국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는 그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 느헤미야 사람들은 벽을 짓는 데 있어서 자기네 야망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꿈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그렇게 재건을 한 거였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기에 하나님이 하실 거기에 그들은 어, 나중에 사장에 보면은 또 많은 대적도 받고 놀림도 받고 조롱도 받았지만 결국 계속 어, 한쪽에는 무기를 들고 한쪽에는 어, 도구를 들고 일을 하면서 싸워야 되면 싸우고 일해야 되면 일하고 계속 이런 식으로 열심히 하나님의 일을 어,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최선을 다하듯이 우리가 교회로서 하나님의 지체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역, 우리가 다 어, 우리의 어, 할당, 우리의 부분을 다 봉사의 일을 열심히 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어, 축복의 삶입니다. 우리의 소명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사람들에게 행복을 주는 그 길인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에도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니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우리가 어, 성도들을 봤을 때, 서로를 봤을 때, 아, 더 성숙해지면 좋았겠다, 더 성장하면 좋겠다라는 그 바람이 있는데, 그 성장하는 과정은 우리가 함께 어, 협력하였을 때 이루어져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각, 어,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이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 우리의 몸도 우리가 다리가 있기에 이동할 수 있는 것이고 손이 있기에 먹을 수가 있는 것이고 입이 있기에 먹을 수 있는 것처럼 여러 가지의 우리의 각 기능들이 다 함께 일할 때 우리가 정상적으로 삶을 살게 되고, 만약에 우리에게 어, 팔이 다치게 된 거나 다리가 아프거나 무릎이 아플 때 우리는 일상적인 생활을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한 부분이 자기의 기능을 못하는 거기 때문에. 그것처럼 우리가 교회에서도 우리가 다 각자의 맡은 바를 열심히 하였을 때 우리가 정상적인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고, 우리가 이제 문제가 있는 부위가 있고 기능을 못하는 부분이 있을 때 그때 더 고생을 하고 힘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손과 발이 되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바라시는 일을 이루어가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표이고 우리의 정체성이 주는 그 복음에 합당한 삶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예수님을 만약 믿는다면, 만약 우리의 예수님을 알고 그분의 사랑을 안다면 우리가 그 사랑 안에서 함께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뉴욕 장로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주님의 일을 하실 때 모두를 다 사용하시는 것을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예루살렘 성을 짓는 가운데 있었던 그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생명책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주님, 우리 또한 주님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이 되고 우리가 하는 여기에 주님을 위한 일들이 다 주님이 보시기에 귀한 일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 성령님으로 계속 채워주시옵시고 우리가 주님이 허락하시는 이 호흡이 있는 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모두가 연합하여 주님을 우리의 우두머리로 삼고 우리가 주님의 뜻을 어, 온 마음을 다해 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우리가 협력하기에 어, 힘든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는 가운데 우리를 더욱더 어, 다듬어 주시옵시고 우리를 더욱더 훈련시켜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이 바라시는 어, 사랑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이 바라시는 봉사를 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이 원하시는 어, 성장과 성숙을 원합니다. 그러니 주님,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